엄마랑 갈라는 사람. 엄마, 이거 살아있는 동, 살아있는 애 있어?
가보자.
없는 것 같은데? 엄마, 캥거루는 이십, 이십오 번에 있어.
이거 시계도 해놨네. 그지? 어, 똥 냄새야.
똥냄새 나지?
아, 똥냄새!
누가 똥 쌌나?
아,
붉은 여우의 변이형이래.
마블 폭스.
멋있다.
응. 이쁘게 생겼다.
저 안에도 있네.
오, 그렇네.
어디?
알파카. 알파카는 임신기간 되게 짧다.
임신 기간 되게 짧다. 오십육 일이네.
어, 진짜 짧대.
엄마, 알파카한테 당근 줄게.
아. 어릴 때 놀이터에서 한 번 공룡 사운드.
어, 눈이 무서워.
아니야.
김내동?
눈이 한쪽이 무서워.
괜찮아. 무서워. 무서워. 알파카 놀리면 안 돼. 침 뱉는다. 알지? 뭔지?
퇴.
어, 영상 안 들어가도 상관없나?
아,
닭퇴.
어, no, no.
엄마, 알파카한테 먹여줄래? 기회를 줄게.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엄마 안 줘도. 너무 많이 줘. 저, 조랑말도 있네.
어, 조랑말? 말은 자신 있지. 말은 뭔가 순하니까.
미안하지만.
음. 여기에서 더 많이 준다.
낚싯대 있어야겠네.
다른 친구들 더 많이 줘서.
어, 얘 피가 있어. 어, 나는 주는데 나는 더 주면. 안 돼! 안 돼! 아니야.
어?
돼지도 있어? 어, 애기다!
여기 당근 있대요.
내가 줄 것 같아.
돼지 요거 먹어?
어, 근데 손가락 넣지 말래. 손가락 넣으면 물린대. 깜짝아.
엄마, 나?
어.
먹으면 돼?
혹시
가자.
아, 공룡, 공룡 안에 양이 있네. 공룡 모형 안에 양이 있네.
아니.
푸르런? 이름이 푸르런? 무, 무플런.
엄마 세 개밖에 안 남았어.
네 개야.
너무 맞는 것 같은데. 엄마 다른 거 한번 찾아보자. 돈이가 해봐. 얘 물에 한번 받쳐.
네. 실패.
가자.
떨어져 볼래.
캥거루가 어디 있는데?
캥거루를 요거 먹으니까 캥거루 한번 먹어.
위로 올라가면 실내 동물원도 있대. 거기에 파충류 있나 보다. 저 위에 올라가자.
여기 여기 뭐야? 아유.
여기는 먹이 줄.
나 방금 벌써 한 개 먹.
어, 여기밖에 줄 데가 없.
응, 응, 엄마, 여기 앉아.
밑에 거북 뭐야?
우주야.
악어 거북. 뱀부 거북. 여기.
이거도 있어.
엄마 혹시 택시 프로그도 있잖아.
이건 저기
엄마 여기 택시 크로 프로그도 있는 거 아니야? 택시 프로그? 엄마 우리 개구리 있는지 한번 보자.
가보자.
엄마. 엄마 여기 도마뱀 있어.
어디 있어?
엄청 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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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지.
뭐?
어디?
어, 찾아. 여기 밑에.
아, 밑에 있네.
어, 저기 루파루파.
어, 어, 루파, 한 개, 두 개, 세 개,
루파루파. 루파루파 아니야? 어, 가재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가재. 엄마 여기 가재 있어. 애기 가재. 봐봐.
어, 보여, 보여.
또 있나? 어, 저기 있다. 여기 또 있어.
여기도 있다.
그냥 얘가 택시 프로야. 엄마 택시 프로그. 엄마 저거 있잖아. 아프리카 택시 프로그야. 왜?
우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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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아프리카 황소 개구리. 어, 여기. 그냥 저기도 있어. 저기.
이게
엄마 와봐.
위로.
나 저거 못 봤어. 같이 한 개.
여기 있네. 은우야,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다.
어, 개구리.
아니야, 두꺼비야.
아, 개구리야.
개구리인데?
어? Giant newt. Giant newt라는
이거 꼬리가 잘 안 돼.
쥐. Mongolian 저지.
고슴도치다. 저기 집 안에 있네, 집 안에.
이거 어, 맞다.
안에, 안에 자고 있다.
어, 저기 있다. 날다람쥐 아니야?
슈가글라이더. 어, 날다람쥐.
내가 맞췄다, 얘. 얘 따라하는 거.
하나야 먹으라고.
엄마, 배! 엄마, 진짜 큰데! 진짜 큰데! 진짜 큰데! 어, 또 진짜 큰데. 저거 아나콘다 같아.
정원, 짝, 짝, 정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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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정원, 정원, 짝, 짝. 우정아 와봐.
와.
아, 엄마, 아까 전에 얘가 입 벌리고 있었어. 어, 어, 안기, 안기가 있었어.
어, 엄마 얘 탈피했어, 탈피.
뱀이 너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탈피가. 엄마 와봐.
아, bearded dragon이네.
거북이. 먹이를 구해야겠어.
어, 얘 갇혔다.
얘 어떻게 갇혔어, 우주야? 어쩌다가 절로.
귀여워.
응.
이거는 나도 어쩔 수 없어. 자기 알아서 빠져나오겠지 뭐. 엄마 먹이를 구해야겠어.
나한테 그렇게 억지로 잡으면 어떡해. 지아가
아까 전에 나 내 머리에 올라탔어?
봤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여기 없다고?
여기 또 앉았어?
있는 척 해봐. 멍이 있는 척.
없어. 엄마야! 없어, 나한테 없어, 없어, 없어. 어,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없는데 왜 이래?
아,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뜯지도 않았다고. 아, 진짜 뜯지도 않았는데. 나 뜯지도 않았다고. 알겠어, 알겠어. 아니, 뜯어줄게. 아, 뜯지도 않았는데.
안 돼! 뜯지도 않았는데!
우주야, 자, 우주야, 들어. 우주야, 들어.
엄마, 자, 엄마 열어줘.
오케이.
엄마야,
자, 우주 들어. 들어. 들어, 제대로 들어. 떨어뜨리지 마.
이거는 열어줘야 되는데.
나한테 봐봐. 엄마 이거 열어줘.
응.
싸우지 마, 얘들아!
얘들아, 나오지 마.
아! 없어. 없어졌어.
야, 얘들아, 없어지지.
누가 또 뽑아서 없어.
없어, 이제.
야, 얘들아.
아니, 아니야, 붙지 마, 우주야. 하나 조금씩 주는 거야.
엄마한테 다 물러가.
봐봐, 나오잖아, 나오잖아.
어, 두 마리야! 야! 야.
이게 새 때문에 이게 섞여서 그런가 봐.
아, 왜 그러니까 왜 이렇게 돌멩이가 많은데. 그래.
감성남이네. 엄마 브이로그 만들 때 우주 심통만 나 있는 거 아니야?
표정 표정.
나 검 할래, 검. 확대해서 해봐. 오, 나왔다.
안동댐. 안동댐이 안동댐.
엄마. 영수가 앉아있네. 엄마, 이런 데에서 사시는 건가 봐. 아비오타! 에이요, 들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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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 방.